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테드조 부동산 그룹의 테드조 리얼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써니 양입니다. 이사님, 오늘 저희는 어디에 와 있는 거죠?
예, 여기는 캠비 가든이라고 해서 밴쿠버 웨스트 지역에 캠비를 타고 오면은 오십구 번하고 만나는 지역에 이십오 에이커 부지에 어, 옴니사가 지금 짓고 있는 프로젝트에 저희는 와 있습니다.
네. 음. 네. 네네. 제가 이 지역을 보니까 밴쿠버 특유의 어떤 도시의 세련됨, 그 다음에 자연이 잘 어우러져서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곳인데요. 아마 그래서 여기 프로젝트 이름도 캠비 가든이 아닐까 싶어요.
네, 맞습니다.
네.
어, UBC라는 아주 명문 학교가 있고 그 주변으로 해가지고 좋은 그런 그 교육시설들, 어, 어메니티, 어, 등등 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선호할 수 있는 그런 편의시설들이 잘 갖추어져 있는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죠? 네네. 네. 여기 요크 하우스 걸스 스쿨은 여기 밴쿠버 랭킹 일 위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만큼 교육의 도시인 것 같습니다. 네.
네네.
자, 그럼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만한 내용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사님.
스튜디오는 사백팔십오 square feet로 시작가는 육십삼만 삼천구백 불입니다. One bedroom은 오백삼십 square feet는 현재 sold out된 상태고 오백팔십 square feet가 칠십오만 이천구백 불입니다. 그리고 two bedroom이 팔백삼십 square feet가 백십삼만 천구백 불, 그리고 two bedroom 천사십오 square feet가 백오십일만 구천구백 불입니다. Square feet당 천삼백에서 천사백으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three bedroom 같은 경우에는 천사백육십오 square feet가 백팔십일만 구천구백 불에 나와 있고, 타운홈은 천칠백십 square feet에 백팔십삼만 팔천구백 불로 나와 있습니다.
그럼 deposit 구조는 어떻게 되죠?
캠비 가든 경우에는 벌써 육 개월 전부터 입주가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현재 오 퍼센트만 down pay 하시면은 삼 개월 뒤에 바로 입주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deposit 외에 또 다른 정보가 있을까요?
네, 여기 캠비 가든은 이천십팔 년부터 분양이 시작이 되었고요.
네.
약 육 개월 전에, 어, 입주를 시작을 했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지금, 어, 많이 팔리고 현재 남아있는 물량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음. 그럼 이사님, 저희가 지금 캠비 가든 이렇게 말은 들었지만 이 주변에 뭐가 있는지 그것도 궁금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한번 이사님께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어, 보시다시피 캠비 가든은, 어, 랑가라 스카이트레인 Station과 마린 스카이트레인 Station, 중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 건너편에는 랑가라 골프 코스가 있고 향후에 potential future SkyTrain station이 어, 들어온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음. 어, 이 여기 이쪽에 들어오게 되면 바로 집 밖을 나가면 SkyTrain station이 있어서 아주 상당한 어, potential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공항이 십 분 거리.
네. 아, 그렇죠.
네, 여기서 또 SkyTrain을 타고 어, 다운타운으로 또 이제 출퇴근하시는 분들 캐나다 라인이 바로 연결이 되고 여기 유비씨도 이제 지금 공사를 하고 있는데 향후에 바로 연결이 될 어떤 그런 어, 위치에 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 편리한 어떤 위치에 자리하고 있다고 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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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이 근처에 오크리지 몰도 있는데 오크리지 몰은 어디 있을까요?
어, 사십일 번과 캠비 만나는 곳에 오크리지 몰이 있는데 여기도 지금 이십팔 에이커가 한창 개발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아.
예, 오크리지 어, 파크이라 그래서 이천이십칠 년을 목표로 해가지고 지금 많은 빌딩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데 여기가 개발이 되면은 어, 여기 캠비 가든이 이십오 에이커로 두 번째로 큰 어떤 프로젝트라고 어, 생각이 듭니다.
네. 음. 네. 음. 아, 그렇군요.
오크리지 스테이션 같은 경우에는 어, square feet는 이천 불이 넘게 분양이 된 아주 고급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음. 네.
그래서 가까이 있기 때문에 캠비 가든도 현재는 분양가가 천삼백에서 천사백 square feet당 그렇게 나가지만도 향후에는 거의 어, 비싸게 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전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렇죠. 예, 늘 더불어 상승하는 효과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여기 캠비 가든 주변을 보시면은 현재 많은 개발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고 앞으로 굉장히 활성화될 거라고 저희들이 보고 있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네.
주변 환경이 워낙에 공원도 많고 또 좋은 학교도 많고 하기 때문에 앞으로 점점 더 각광을 받으면서 인기도가 올라갈 것으로 저희들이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죠. 네. 음, 예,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아, 제 뒤로 보여지는 이 두 빌딩이 현재 완공된 건물인 거죠?
네, 맞습니다. East 빌딩이 앞에 있고 West 빌딩이 이제 뒤에 있습니다.
네. 네네네.
약 삼백여 가구가 입주를 할 예정이고 그 옆에는 이 점 오 에이커 어, city park이 들어올 예정이고 그 옆에는 또 어, 만 square feet urban farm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아, 네. 음흠. 네, 좋아요. 네. 네. 이 건물은, 이 캠비가든은 이미 완공이 되었기 때문에
예, display room을 어, 저희들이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어, 미리 연락을 주시면은 저희들이 예약 잡아서 어, 실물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저희는 지금 세 가지 color scheme을 확인할 수 있는 곳에 와 있습니다.
네, 한번 보시죠. 네.
네, 한번 가볼까요, 이사님? 아, 여기는 밝은 톤의 캔비 color scheme이네요.
네, 맞습니다.
네.
여기는 캠비, 어, 보시다시피 이 marble이 전체를 countertop을 둘러싸고 있고요.
네. 네네.
가스 쿡탑, 어, 울프, 유명한 울프로 어, 제품으로 지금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microwave, wall convection oven, 또 여기는 와인 쿨러도 어, 들어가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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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인 쿨러 있는 집은 이렇게 흔하지는 않은데요. 그렇죠? 아무래도 고급스러운 지역이다 보니까 이렇게 와인 쿨러도 빌트인 돼 있는 것 같아요.
네, 고급 집에만 들어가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냉장고 밑에는 freezer가 two door로 어, separate하게 어, 음식을 저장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네. 어, 여기 이것도 한번 열어볼까요, 이사님?
네. 팬트리 어, 보시다시피
네. 이게 portable인가요?
네.
와, 멋지다. 여기 사람들은 파스타를 많이 먹나 봐요.
네.
<laughs> 네.
<laughs> 많은 음식을 저장할 수 있는 어, 굉장히 organize가 어, 편리한 어떤 그런 팬트리입니다.
네. 네. 아, 화장실이 아주 아늑하고 좋은데요?
네, 바닥은 heating이 들어오고요.
네.
어, 보시다시피 marble로 어, countertop 어, 다 고급스럽게 어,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네. 역시 이건 rainbow shower head.
Rainbow <laughs> head shower 준비되어 있고,
네. 네. 어, 이사님은 이 컬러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셨다고 하셔서 네.
네, 저는 어, Cambie 컬러가 마음에 듭니다.
네. 그럼 이번에는 저희 랑가라 컬러로 한번 이동해 볼까요?
네, 그러시죠.
이거는 좀 dark한 느낌이 있어요.
네, 맞습니다.
예, 저쪽 캐비넷도 dark하고, 근데 역시 여기도 marble이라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요.
네,
보니까 여기 다 drawers가 있어서 어, 불도 들어와요.
네, 편리하게
네. 아주 세세한 곳에도 신경을 썼네요.
라이트가 다 들어오네요. 네, 네,
예, 어, 너무 좋아요. 예, 다른, 저희 한번 욕실로 한번 가볼까요?
네.
아, 여기는 또 이런 컬러네요.
어, bathtub이 아주 세련되게 어, 들어가 있고 marble로 어, countertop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drawer도 보시면 굉장히 편리하게 어, 만들어져 있습니다.
네. 네. 네, 공간 활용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고, 이 욕조는 European 스타일이라고 하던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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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uropean 스타일의 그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샤워 부스하고 욕조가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음. 네. 그러면 저희는 다음 Heather scheme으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이 컬러가 제일 마음에 드는 이유가 아주 하얗지도 않고 어둡지도 않은 중간 톤이고 아늑한 느낌, 그 다음에 예, cozy한 느낌, 그런 느낌을 줘서 좋아요.
네, 네, 때가 묻지 않는 그런 것도 좋겠죠. 네. 완전히 흰색도 아니고 약간 gray 톤으로 어, 구성이 되어 있어 가지고 어, 깨끗하게 유지하는데 어, 흰색보다는 훨씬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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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선택권을 준다면 저는 heather 컬러.
네, 좋습니다.
네.
<laughs> 예.
<laughs> 저희 bathroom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어, 여기 bathroom도 굉장히 그 세련된 색깔을 사용을 했네요.
네. 이게 마블 컬러의 어떤 그런 중후함을 다 표현해 주는 것 같아요.
예. 네, 굉장히 고급스러운 어떤 마블로 어, 벽을 다 치장을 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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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든 느낌이 다 고급스러워요, 이곳은.
네, 큰. 네, 맞습니다.
캠비가든은. 네.
역시 밴쿠버라서 다르죠.
네, 맞아요.
<laughs> 네. 예, 여기는 어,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십오 에이커의 굉장히 큰 부지가 점차로 이제 개발이 어, 시작되는 첫 단계 어, 프로젝트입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캠비 가든은 이 점 오 에이커 되는 어떤 공원도 들어오고 이쪽이 어, 굉장히 그 오크리지 몰 다음으로 어, 큰 프로젝트로 개발이 될 예정입니다.
네. 네, 그렇죠.
어, 여기 랑가라 골프 코스, 그 다음 그 옆에 랑가라 칼리지 등, 어, 또 주변에 많은 어떤 그런 그 좋은 학교들, 학군들, 어, 그래서 사람들이 몰릴 수밖에 없고, 현재 삼만 오천 스퀘어 피트, 어, 어메니티 안에는 수영장이라든지 요가라든지 짐이라든지 다 들어가는 시설이 이제 땅을 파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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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중요하죠.
그래서 네, 그 빌딩도 이제 조만간, 어, 분양을 이제 시작할 예정입니다.
네네. 저 캠비가든은 이미 완공되었고 이미 들어갈 수 있는 유닛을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기 때문에 기다리는 어떤 그 아쉬움 없이 언제라도 찾아오실 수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게 이렇게 캠비, 그 다음에 랑가라, 헤더 이렇게 나뉘어 있어서 너무 재미있었던 presale이었어요.
네.
네.
디스플레이 룸이 언제든지 준비되어 있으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은 바로 예약을, 어, 해서 저희들이 보여드리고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통합 솔루션은
테드조 부동산 그룹에서.